여기 한 남자가 있습니다. 남자의 이름은 사냐티. 그는 부자가 운영하는 편의점에서 별 볼일 없는 시시한 매일을 보내고 있었죠. 오늘도 돼지를 도축하는 일을 떠안게 된 사냐티. 그러다 문득 사냐티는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일만 떠안으며 시시한 삶을 사는 것보단 더 나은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 아닌가 하고요. 하지만 생각만 할 뿐 행동으로 옮길 용기가 없는 사냐티. 쓰레기를 버리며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는데요. 그런데 그때 누군가가 나타났습니다. 루저냐고 물어보는 정체불명의 남자. 남자는 자신을 잠베지라고 소개하며 일생일대의 기회를 주겠다고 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손즈라고 하는 남자의 갱단에 들어와 이 도시를 지배하자는 계획이었죠. 하지만 사냐티는 자신은 그런 폭력배 같은 삶에 어울리지 않는다며 잠베지의 제안을 거절합니다. 그렇게 잠베지와 헤어져 가게로 돌아간 사냐티.
Hamburger, baby.
그때 점장이 사냐티를 불렀고
Come on, hamburgers. Hot dog, baby.
점장은 아들과 함께 영화를 봐야 한다며 사냐티에게 주말 근무를 떠넘깁니다.
Hot dog, baby. Thank you very much.
그런데 그때 무장 강도가 창문을 뚫고 가게를 덮쳤고 총을 들이밀며 돈을 내놓으라 하였죠. 그때 잠베지가 가게 안으로 들어왔고 사냐티에게 다시 한번 함께할 것을 제안합니다. 사냐티는 살고 싶다는 생각에 그의 제안을 수락했고 순식간에 강도를 제압한 잠베지는 사냐티를 데리고 어딘가로 사라졌죠. 일주일 후 그동안 훈련을 받은 사냐티는 잠베지와 함께 손주의 아지트를 구하기 위해 어떤 건물에 왔는데요.
이곳은 교회의 사탄이라고 하는 갱단이 자리 잡은 곳으로 그들을 모두 처리해 건물을 빼앗는 것이 이번 목표였죠. 그렇게 건물 정면으로 돌입하게 된 사냐티. 훈련의 성과인지 원래 재능인지 사냐티는 수많은 갱스터들을 빠르게 처리하며 달려나갔습니다. 어찌된 일인지 총알까지 튕겨내며 거침없이 나아갔죠. 마침내 갱단의 보스의 방에 도착한 사냐티. 그런 그를 맞이해주는 것은 갱단의 이름 그대로 악마의 모습을 한 보스였죠. 다른 갱스터들과 다르게 총을 마구 쏴대는 보스. 하지만 사냐티는 그런 총알을 모조리 튕겨내며 보스를 공격했죠. 결국 쓰러져 버린 보스는 사냐티에게 진짜가 너희를 없애버릴 것이라는 알 수 없는 말을 합니다. 그러고 나선 자신의 부하들과 함께 뒤뜰에 묻어달라며 숨을 거두었죠. 그렇게 교회의 사탄 모두를 묻어준 사냐티는 보스에게 들었던 진짜의 정체를 물어보는데요. 잠베지의 말에 따르면 어느 날 도구헤드라 불리는 존재가 나타나 주변에 힘 좀 쓴다는 놈들을 모조리 정리했고 곧이어 탑 꼭대기에 모습을 감췄단 것이었죠. 그런 그를 따라서 도시의 갱단들은 힘이 강한 순서대로 탑에 거주하기 시작했다 합니다. 또한 잠베지의 목표가 바로 탑의 꼭대기에 올라 도구헤드를 만나는 것이었죠. 하지만 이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선 우선 돈이 필요했는데요. 손주의 자본을 구하기 위해 도시를 뒤지는 사냐티와 잠베지. 그런데 그런 그들에게 어떤 차가 접근합니다.
이들은 정부 소속의 요원들로 어떤 일을 부탁하기 위해 온 것이었죠. 바로 납치된 요원을 찾아 어떤 갱단을 습격하는 일이었습니다. 돈이 필요했던 사냐티 일행은 당연히 이를 수락했고 로스트 코즈라는 갱단에 도착합니다. 이번에도 역시 정면으로 돌입하는 사냐티. 수많은 갱스터들을 모조리 썰어버리고 요원이 갇혀있는 감옥의 열쇠를 찾아 교도관의 방에 들어갔죠. 열쇠를 발견해 이를 손에 넣으려는 그때 중무장한 교도관이 벽을 뚫고 나타났습니다. 겁먹은 사냐티는 창문 밖으로 뛰어내렸고 할 수 없이 잠베지가 교도관을 상대하게 되었죠. 두꺼운 방검복을 입은 교도관은 칼질이 먹히지 않았는데요. 교도관이 쏘는 유탄 발사기를 튕겨내 그에게 피해를 줘야 했죠. 그렇게 교도관을 쓰러뜨린 잠베지는 기절해 있던 사냐티를 챙기고 요원들에게 열쇠를 건네주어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하지만 납치당했던 요원의 상태는 이미 그렇게 다시 도시로 돌아온 사냐티와 잠베지. 잠베지는 많은 돈을 벌어 기뻐했지만 사냐티는 어째서인지 기분이 나빠 보였는데요.
현재 이 길이 옳은 길인지 고민하는 사냐티를 끝으로 게임은 막을 내립니다. 이 게임은 이천이십 년에 공개된 게임입니다. 본편에 앞서 맛보기인 파일럿 에피소드인데요. 게임에서 느껴지는 B급 감성과 쌈마이한 분위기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하지만 조작감이 약간 애매하고 삼 년이 지난 지금까지 에피소드 원조차 나오지 않았는데요. 굉장히 느낌 있는 게임인데 하루빨리 출시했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핸드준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